법무사님, 비자 신청비가 오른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오늘 이민성 웹사이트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인상된 비자 신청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게 학생 비자 신청비가 천육백 불에서 걱정했던 이천 불로 이제 오르는 게 확정이 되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 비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다른 비자 신청 비용은 소폭 상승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졸업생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삼십오 불에서 이천삼백 불로 올랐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비가 육백칠십 불이 됩니다. 영주 비자 신청 비용은 사천구백십 불로 소폭 상승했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준비 중인 에스아이디 취업 비자 삼천백십오 불에서 삼천이백십 불로 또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저희한테 문의를 가장 많이 주시는 파트너 비자의 경우는 현재 구천구십오 불이죠. 근데 이제 다음 주 칠월 일일부터는 구천삼백육십오 불로 상대적으로 많이 상승이 되어서 비자 신청비가 적용이 되니 어 지금 막바지에 있다면 빨리 신청을 서두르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